Makes you wonder.
또 왔어요. 그래. 응? 저기 미키 손님 왔잖아. 미키. 미키. 짜짜짜짜. 엄마 또 주물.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잘하네. 이제 네 발로 하네. 어이구 잘한다. 짜짜짜짜짜짜. 짜. 아이고 잘하는구나. 어이구 어뜨 어뜨. 아이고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영차. 저기 친구도 오네. 영차. 너도 같이 할 거야? 오늘은 쌍으로야? 어이구 착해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오늘 여기 질투하는 친구도 왔네. 너도 할 거야? 너도 해봐. 옳지. 둘이서 같이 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같이 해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 혼자 한다고 그걸 막아버리면 어떡해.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하나 둘 하나 둘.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형아 못 들어오게 너 혼자 하는 게야. 그렇게 앉아서. 아이고 잘하네. 형아 가버렸다. 너 혼자 할 거야? 어이 잘한다. 이제 어머나 네가 거기 앉으니까 형아 갔잖아. 가자 가자 가자. 왜 안 갈 거야? 꽉 잡고 있어? 엄마 가는데? 아줌마 간다? 아줌마 저기 미키 데리고 가야지. 가지마. 여기 있을까? 응? 여기 있으라고? 갈까? 말까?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응? 여기 있어? 저기 미키가 난리 났다. 자기 안아달라. 응? 나비야, 아줌마 갔다가 나중에 올게. 아줌마가 갔다가 나중에 또 올게. 가장. 안 일어날 거야? 아줌마 가야 되는데. 응?
아줌마 가야 되는데 왜 안 가? 어? 가지 말까? 아줌마? 거기 와서 자는 거야, 무릎에서? 안마는 이제 끝났어? 이제는 나비 너 무릎이 됐네. 응? 헛들, 헛들, 헛들. 잠잘 거야? 이제 거기서 잠드는 거야? 응? 아줌마 가야 되는데 이제 미키 데리고 가야 되는데 가지 말까? 응? 가지 말라고? 어. 안 가면 어떡하나? 응? 잘생긴 우리 집사. 음.